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나입니다. 오늘은 장안의 화제 제나셀 세럼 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. 알만한 여성은 다 안다는 제나셀 세럼 굉장히 많이 궁금하셨죠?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저희 제품 시크릿 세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여성들의 로망, 모든 여성들이 가지고 싶어 하지만 함부로 가질 수 없는 제품 제나셀 슈퍼셀 세럼. 이 제품은 리저브 에센스 세럼입니다. 둘 다 줄기세포 질 세럼인데 줄기세포 함유량에 다소 차이가 있고요. 이 제품은 프리미엄급, 이 제품, 이 제품은 관리형 보급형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안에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? 짜잔! 굉장히 외장이 럭셔, 럭셔리하죠? 주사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